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웹케시라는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웹케시가 지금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이제 급락이 나왔어요. 그쵸? 거래량이 지금 보면은 이제 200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물론 이제 상승할 때의 거래량, 그때는 거의 뭐 650만 주, 그리고 여기 뭐 1100만 주, 이때보다는 거래량이 작아요. 거래량이 작지만, 문제는 이 시가에서부터 급락이 됐던 몸통이 컸다는 점에서 분명히, 그리고 이제 하락하는 그 퍼센테이지가 마이너스 25%면 작지 않죠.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한 그러한 지금 주가 흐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구간에서 뭐 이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말아야 될지, 다시 급등할 가능성은 있는지 없는지에 관련된 이제 그러한 이제 걱정, 그리고 그러한 불안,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 이러한 감정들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주가가 급락된 사유를 봐야겠죠. 주가가 급락된 사유는 딱 하나예요. 이재명 관련해서 얘가 이제 지역화폐에 관련된 부분이 정책이 조금 밀렸다. 그죠? 왜냐면 기본소득을 이제 어느 정도 더 이상 얘기 안 하겠다. AI 쪽에 치중하겠다. 한마디로 이제 분배라는 것보다는 약간 뭐야? 성장으로 가겠다. 이러한 얘기들을 나오면서 이제 뭐 기본소득에 관련된 그러한 이제 종목들이 전부 다 무너지는 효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역화폐에 관련된 부분들이 얘가 진짜로 안 하는 건지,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 다시 얘기가 한다고 언급 나오면서 급등할 가능성은 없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봐야겠죠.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마저 설명을 드릴 거고, 다른 이유들도 볼게요. 투자 경고 때문에 빠졌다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투자 경고 때문에 이 정도 급락이 나와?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쵸? 왜? 더 높은 가격에서도 해제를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유가 안 돼. 그러면 혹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뭐 최대 주주라던가 아니면 뭐 임원급들의 매도가 있었나? 요것도 봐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 공시를 봤을 때 매도를 했다라는 공시가 없어요. 이게 만약에 매도를 했어. 그러면 고점이라고 치면은 여기잖아요. 4월 7일 혹은 어디예요? 4월 4일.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 고점 이후로 벌써 1, 2, 3, 4, 5, 5 거래를 이미 지났어요. 그럼 뭐야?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가 했다면 적어도 뭡니까? 어제 시간 내에서, 그쵸? 오늘이라도 뭐야? 공시가 나왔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공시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얘들은 뭐야? 매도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적어도 얘가 여기서부터 급등을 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빠졌죠. 그쵸? 사실상 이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빠진 게 어떻게 보면 뭐야? 하한가 한 방이었어요. 근데 뭐야? 횡보를 하고 주가는 다시 급등을 갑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이때처럼 또 뭐야? 빠지는 상황이 왔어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것도 하나야. 뭐 횡보하다가 다시 급등을 할 거냐, 아니면 바로 이렇게 며칠 안 돼서 급등을 할 거냐, 아니면 또 빠질까인데, 만약에 웹케시의 이러한 주가 흐름이 이제 5월달 중순에 나왔어. 그러면 이 종목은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아직 4월 중순이에요.
대선 시즌이라는 5월 달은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은 가져가야 된다. 왜? 지역화폐라는 게 결과적으로 뭡니까? 경기를 부양시키는 역할을 해요. 단순하게 뭐 현금 50만 원 줄게, 100만 원 줄게 이게 아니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우리가 또 대선 정말 시작하면은 뭐가 되겠어요? 나라의 성장을 지금 얘기하고 있죠. 모든 대권 주자들이. 근데 나라의 성장이 아닌 뭐야? 서민들의 안정화, 중산층의 성장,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 관련해서 이 부분들의 지원, 이런 얘기가 무조건 나옵니다. 한마디로 뭐야? 민생 얘기가 나와요. 한마디로 뭐야? 경기를 살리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런 경기를 살리는 거에 한해서는 이거 지역화폐만큼 정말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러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이따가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 부분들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결과적으로 이 웹케시라는 종목이 주가가 어쨌든 간에 급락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전에는 목표가를 만약에 27,050원 이 위로 봤다면 주가가 이미 밑골 달리고 빠지고 장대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를 똑같이 3만원, 4만원, 5만원 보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시가 16,000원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기에는 낮다고 하더라도 최소 어디 18,000원에서 2만원 이 구간은 아직까지도 목표가로 가져가 볼만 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되지 않고 우리가 사실상 이제 약간 뭐 종목이 조금 이제 비중이 적거나 자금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러한 부분들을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고, 내가 추가 매수 돈이 없다. 그럼 뭐예요? 그냥 시간 투자만 하면 돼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6월 3일까지면 어쨌든 간에 메인 급등은 5월에 나옵니다. 지금 4월 15일이잖아. 그래봐야 뭐야? 한 달 전후라는 거야. 한 달 전후. 그 부분을 기다려야 돼. 그리고 이재명에 관련해서 걱정들이 많죠. 그 부분들을 제가 잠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클릭한 이재명, AI로 공세 차단, 지역화폐 후순위로 밀리나. 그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우리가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기사가 이거예요. 이재명 싱크탱크, 공약집서, 기본소득 빼고 전생에 기본권을 집어넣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지역화폐 관련주가 빠지고 있어요. 기본소득에 들어간다라는 의미로. 그 여기에 관련해서 진짜인지 아닌지를 얘기해볼게. 자, 일단 얘가, 일단 이것부터 알아야 돼. 이재명에 관련해서 얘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진짜 이러한 정책들이 빠졌는지를 알아야 돼. 근데 이유부터 설명을 할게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대통령 되기 위해서. 지금 나 이런 말은 좀 쓰기 싫은데, 극좌, 극우. 지금 이걸로 나눠져 있죠. 그쵸? 뭐 극좌 쪽은 민주당이고 극우 쪽은 뭐 보수 쪽이고 뭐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할게요. 그냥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니까 이거는 뭐 미국이나 뭐 어디나 마찬가지잖아. 근데 중요한 게 이번에 잡아야 되는 표심이 어디예요? 중도예요, 중도. 그쵸? 중도라고. 대부분 어느 정도 돈을 조금 버시는 분들 혹은 공부를 좀 하신 분들 혹은 뭐 그냥 뭔가 일반적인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대부분 싫어하는 게 뭔가요? 무조건적인 현금 지원. 뭐 한 사람당 100만 원씩 주겠다. 한 사람당 50만 원씩 주겠다. 그쵸? 이러한 내용들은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이재명이 뭐예요? 이러한 내용들을 더 이상 안 하겠다는 거예요. 왜? 중도애들을 잡기 위해서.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사실. 왜? 일단은 본인들이 원하는 정책 펼치고 싶어. 실행을 하고 싶어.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대통령이 돼야 돼. 특히나 얘는 뭐예요, 지금? 뭐 이래저래부터 뭐 대장동부터 시작해서 이래저래 막 재판 그게 있죠. 그쵸? 얘는 지금 누가 되고 싶은 거예요? 트럼프가 되고 싶은 거예요. 트럼프 봐봐 지금. 일단 대통령 되니까 뭐야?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 아니 주가 조작까지 해요 지금. 그거 누가 막고 있어 지금? 이재명이 꿈꾸는 사람이 지금 트럼프입니다. 그러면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중도 때문이다. 중도 표심을 잡으려고 한다. 납득이 돼요. 하지만 얘의 기본 성질은 변하지 않았다. 사람의 가치관, 그 사람의 성향, 그 사람이 살아온 습관, 인생 이런 것들은 쉽게 절대 바뀌지가 않아요. 막상 대통령이 된다. 100% 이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게 중요하지 않죠. 지금이 중요하니까. 근데 중요한 게 봐봐요. 내가 진짜 중요한 거 얘기해줄게. 기본소득 빼고 전생의 기본권을 넣었어요. 이게 뭡니까? 말장난이에요. 말장난 여러분. 전생의 기본권이 뭡니까? 국가가 일정 수준의 삶을 영위하도록 지원하는 의미의 전생의 기본권. 그렇죠? 얘가 지금 우려하고 있는 거 제가 예를 들어 얘기할게요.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들이 뭔지 얘기해줄게. 얘가 대표적인 정책이 기본주택이 있어요. 기본주택이 뭡니까? 기본이 들어가죠. 기본주택이 그럼 어떤 거예요? 다 주택자들, 얘네들한테서 굉장히 높은 세금을 때립니다. 한마디로 뭐야? 돈을 뺏어오는 거죠. 그거를 갖다 뭐야? 전 국민에게 동일하게 나눠주는 정책 수준. 이게 기본소득이야. 이런 거 안 하겠다는 거야. 부자들 돈 뺏어서 서민들한테 나누겠다. 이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무조건 현금 20만 원 주겠다. 50만 원 주겠다. 내가 까고 얘기할게. 문재인 정권 때 현금 받으신 분들 많이 있죠. 50만 원 받은 분들, 100만 원 받은 분들 많이 있었을 거야. 본인 지역에서 본인이 만약에 저기 강서구로 살아. 본인이 만약에 본인이 강남구로 살아. 여기서 이 받은 돈들을 다 여기 자영업자들한테 썼어요?
쓴 사람도 있겠지. 근데 아예 관심이 없어요. 여기에 써야겠다라는 관심이 없더라고. 그죠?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해외 놀러 가는데 썼을 거고, 어떤 것들은 그냥 뭐야? 뭐 온라인에서 뭐 자기 거 백화점 들어가서 사고 싶은 물건을 샀을 거고, 결과적으로 뭐예요? 그냥 현금성 살포였다는 거야. 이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역화폐는 이거랑 달라. 기본소득이랑. 지역화폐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뭡니까? 경기를 부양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지역화폐는. 왜? 본인이 돈을 갖는 게 아니거든. 그 지역화폐 말 그대로 뭐야? 소상공인, 우리 자영업자들 거기에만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지역화폐예요. 그 당장에 이재명이 기본 대선이 나올 수 있던 이유가 뭐예요? 성남시장 때 잘했기 때문이야. 그 성남시장 때 성남 사람들이 지지해줬던 이유가 뭐야? 이런 지역화폐 정책 때문이에요. 지역화폐는 기본소득이랑 달라. 경기가 침체된 거를 부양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 중 하나예요. 현금 100만 원, 현금 25만 원, 현금 50만 원 주는 것보다 지역화폐 주는 게 맞아. 굳이 경기를 부양을 시키려면. 이런 것들은 그리고 또 뭐예요? 다주택자들 세금 막 뺏어갖고 이거 하는 그런 반발성이 안 일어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야? 결과적으로 뭡니까? 약간 말만 바꾼 거다라고 보셔야 돼요. 말 그대로 뭐야? 공산당 같잖아, 지금 이 기본소득 같은 경우는. 그거를 지금 뭐야? 약간 누그러뜨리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제 기사 내용을 보고 굉장히 막 오해를 살 수 있는 기사이고, 한번 잘못 해석을 했을 때 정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종목이에요. 결과적으로 지역화폐에 관련된 내용들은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5월달 중에. 그죠? 혹은 4월달 중에. 뭐 6월달이야 대선이니까 뺀다 치더라도. 왜 그러냐면 지금 대선인 대통령이 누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윤석열이 지금 뭐 내란, 계엄령 이런 거 있지. 근데 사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주변 사람들을 봐봐요. 장사 잘 돼요? 자영업자들 다 뒤지고 있지 않아요? 그쵸? 뭐 취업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래저래, 그쵸? 결과적으로 뭐야? 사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 지금 뉴스에서 뭐 나와요? 뭐 머리도 안 자르러 간다. 커피숍도 안 가. 밖에서 술도 안 먹어. 한마디로 뭐야? 경기가 굉장히 침체가 되어 있다라고. 그럼 결과적으로 모든 대선 주자들은 뭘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경기를 살리는 입장을 가겠다라고 하겠다라고. 그럼 거기서 가장 만만한 게 뭐예요? 지역화폐예요. 그죠? 그냥 무조건 현금성 살포가 아니라 이제 뭐야? 지역화폐를 이용하겠다라는 얘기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뭐야? 관련된 주가는 다 급등입니다. 그때 빠졌던 만큼 그냥 점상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때는. 그냥 상한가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다. 내용들은 이제 보셨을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사실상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이거는 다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들이 꽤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코나아이, 그쵸? 이러한 종목들도 여기서 고점을 찍고 미치듯이 급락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때도 제가 이렇게 한창 하락 중일 때가 언제예요? 12월부터 1월입니다. 이때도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어디? 요런 구간. 그쵸? 이 23,000원대에서 25,000원 구간은 무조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해야 된다. 여기서 주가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버텨야 된다. 왜? 다시 어차피 이 가격 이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올라갔습니다. 이거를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코나아이 몇 월 며칠입니까? 12월 12일이에요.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9,800원부터 얼마까지? 23,700원까지. 이 자리가 뭡니까? 강력한 1차 매수 자리입니다. 그쵸? 분할 매수, 한마디로 뭐야? 추가 매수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12월 12일, 12월 12일이면 날짜가 여기서 한참 이렇게 하락으로 떨어질 때예요. 12월 중순이면. 결과적으로 제가 얘기한 가격 맞습니다. 밑으로 아주 살짝만 조금 더 빠지고 뭐야? 주가는 급등한다는 거예요. 웹케시 역시도 분명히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과거에 경남스틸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1월 달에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얼마나 많이 빠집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고점 9,000원대 찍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경남스틸도 제가 얘기를 해요. 여기 보면은 경남스틸 어디 있나요? 여기 경남스틸. 자, 여기 1월 20일. 그죠? 1월 20일 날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다음 저항 매물대를 소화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경남스틸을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 내가 조금 길게 본다라고 하면 얼마야? 자, 9,400원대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가격을 우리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9,400원 얘기하죠. 9,400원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자, 이거는 9,500원대, 9,400원대면 찍어볼게요. 보이시죠? 얼마 써있어요? 9,428원. 한마디로 뭐야? 이 꼭대기 자리입니다. 얘도 결과적으로 뭐예요? 주가가 빠지지만 다시 재급등을 한다는 거야. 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왜? 세력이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웹케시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이러한 구간에서 이탈이 됐을 수가 없어. 왜? 이 자리가 마이너스 10몇 프로, 마이너스 20몇 프로였으면 이해가 가지만 이 자리는 실질적으로 플러스 종가 1%, 플러스 1% 상승의 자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 절대 이 들어왔던 이 매집 세력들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러한 자리에서 빠져나간다는 건 더 말이 안 되는 거고. 왜? 이 장대 음봉이 나오기 전에 여기 상한가 두 방이 나온 게 있잖아. 급등했던 두 방의 자리가 있잖아. 여기서 매수세가 풀 매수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여기서 다 손절을 치고 나갑니까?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제2의 코나아이, 제2의 경남스틸 같은 흐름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비중이 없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할 돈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야? 버텨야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고점에서 매도할 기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추가 매수할 여유자금 있고 이 종목에 비중이 많이 없었으면 추가 매수를 할 기회입니다. 그러한 추가 매수 타점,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고점 매도 타점, 그러한 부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웹케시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웹케시에 관련된 대응들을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됐어요. 구독을 했다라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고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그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010-3212-5248 웹케시 지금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